포인트가 이제 삼성에 다시 묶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 나름대로 그 법조 출입 기자들, 그 다음에 관계자들 취재를 해보면 삼월 십구일 어, 삼성 이재용 부회장 뇌물죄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으면 헌재도 일월 삼십일까지 끝낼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런 얘기가 좀 나와요.
예, 예.
그런데 삼, 삼월, 일월 십구일 날 이재용 영장이 기각되면서 헌재, 특검이든 헌재든 다 흔들렸다.
일월 십구일. 예. 예. 그렇죠.
지축이 흔들렸다 이런 표현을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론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면서 일단 제동이 한번 걸렸죠.
예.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특검은 거기에 별, 그러니까 물론 영향을 전혀 안 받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검이 계속 뚜벅뚜벅 본인의 길을 가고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아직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것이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의 대면 조사를 압박하는 수단이 될 수 있어요.
예.
지금 영장이 발부되지 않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뇌물을 받은 사람에 대한 조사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순실도 다시 부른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최순실을 불러서 묵비권을 행사하더라도 대답 안 했음 또는 뭐 묵비권 행사함 또는 음. 부인하고 있음 이 정도로 써서라도 조사했다는 어떤 수사적 절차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대면 수사도 반드시 있어야 돼요.
예.
그러지 않고서는 다시 재청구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또 어찌 보면 특검 입장에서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강조할 수 있다는 거죠.
예.
박근혜 대통령이 이월 초에 특검에 대면 조사에 응하지 않고 청와대가 계속 압수수색을 반대하잖아요. 그럼 국민의 여론은 들끓을 것이고 특검은 계속 그걸 주장할 겁니다. 해야 된다고. 그런데 이게 수사가 마무리되는 단계까지 가도 이루어지지 않으면요. 연장해달라고 특검은 요구할 수밖에 없어요.
음.
대통령의 직접 조사 없이는 이 수사를 마무리할 수 없다. 최순실 특검 관련해서 국정농단 사건을 대통령의 대면 조사나 청와대 압수수색 없이는 마무리 지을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황교안 총리가 물론 버틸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 버티기 상당히 힘들다고 봅니다. 그러면 결국
대권 주자인데 대범하게 결, 결단하겠죠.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러나 그러면 국민이 심판할 겁니다. 대권주자로 나오면 뭐 몇 퍼센트가 될지 모르겠지만.
음. 아니, 연장해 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그런 상황이 되면 황교안 총리 권한대행 입장에서도 연장해줄 가능성이 있다는 여론을 살필 수밖에 없고 이제 가는 권력보다는 자기도 어차피 대권 후보가 되거나 아니면 새누리당을 지지하려고 한다고 하면 음.
예.
일정 부분 박근혜 대통령이 저렇게 있는 것 자체가 여당 쪽에 별로 유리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음. 만약 연장 안 해줘 보세요. 촛불 집회 지금보다 두 배, 세 배로 늘어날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최 변호사님은 삼성 재청구하려고 지금 특검 이제 뭐 준비를 하면서 삼성 관계자들을 줄줄이 소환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보다 아, 강화된 증거를 만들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최 교수님 말씀하신 거하고 그럼 대통령 대면 조사, 또 삼성 재청구. 이 둘 다가 아주 그냥 거대한 산을 넘어야 되는 과제거든요.
네.
삼성에 집중하고 있다 또 대통령 못하고, 대통령하고 있다 삼성 못하고, 자칫 잘못하게 되면 아주 난국에 빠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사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이재용 부회장의 영장이 기각되면서 특검의 지축이 흘렸, 흔들렸다. 그 말의 상당 부분 사실은 내색은 안 하지만, 내색은 안 하지만 사실은 그런 내상을 입은 건 맞습니다.
음,
문제는 이제 아, 제가 봤을 때는 박근혜 대통령이 이게 그 영, 어제 같은 경우에도 그 특검 조사 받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 거부할 명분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거기다가 만약에 거부했을 때 교수님 말씀처럼 계속 밀리다 한다고 하면은 결국은 그 한 십오 일 정도 그 미루다가 삼십 일이라는 혹을 더, 떼, 더 붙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략적인 선택에 있어서도 그렇다고 하면은 이월 달에 전략적으로 그냥 그 밀어붙여서 오케이 해서 조사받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 저는 높다라고 봅니다.
음.
현실적으로.
아, 현실적으로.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삼성이 박근혜 대통령의 대리전을 사실상 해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그 평가를 하거든요.
예.
이번에도 만약에 영장이 기각됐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사실은 결국 그 삼성에서 전체 칠백칠십사억, 삼성이 지금 사백삼십억 자체에 대해서 뇌물죄로 볼 수 있느냐에 대해서 상당 부분 의문점을 던져버리고, 그렇게 되면은 사실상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도 상당 부분 면책될 수 있다는 그런 인상, 예, 그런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특검이 그와 같은 모험을 할 것이냐.
살아날 수 있는, 음.
상당 부분 이 부분이 그 굉장히 고민일 수밖에 없는데, 결국 그렇기 때문에 명확한 뭐 의, 법적 의견이 달랐다라고 넘을 수 있는 구체적인 증거를 지금 불러, 불러 조사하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정말 받지 않는다 하면은 사실 그와 같은 모험을 할지에 대해서 상당 부분 의문인데, 결국 어제 같은 경우에 지금 아까 봤더니만 뭐 김신 지금 삼성물산 사장이라든가 관련되는 사람은 굉장히 많이 집중적으로 부르고 있는데, 과연 어떤 핵심적인 증거, 예전에 없던 다른 증거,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의 어떤, 어, 오더를 받았다든가 아니면은 그런 뒷거래를 했다는 그런 명확한 증거가 없으면은 아, 정말 그런 모험을 할 수 있을지 정말 저 또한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요, 그, 안종범 수석의 노트가 증거물로 채택이 됐잖아요.
네네.
거기 이천십오 년이죠.
네네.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날 그 기록에 보면 대통령이 승마협회 얘기를 하면서 부회장과 아, 전문직 임원 지-, 지적을 하면서, 어, 적극적으로 그 사업에 협조하지 않는다.
지원하라. 예. 네네.
그러니까 교체를 지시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교체가 되고 제일기획 김재열 사장 사람으로 채워져요.
그렇죠. 그렇죠.
제일기획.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영재센터 지원 십육억은 그 이후에 그렇게 교체되고 난 다음에 삼 개월 뒤서부터 지원이 되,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럼 대통령이 교체해놓고 지시해놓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예, 예.
또다시 지원이 오는 걸 보면, 그럼 이것을 칠월 십칠일 합병에 지-, 대한 지-, 후, 후에 들어온 거니까, 합병된 후에 들어온 거니까, 어, 이거 대가로 볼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렇죠.
하는 요런 증거들도 아주 그 깨알 같은 증거들도 있는데,
그렇죠. 결국은 사실 그와 같은 증거가 지난번에 그, 이, 그 일월 십구일 날 그 영장 청구할 때도 벌써 이미 다 들어가 있던 증거란 것이죠.
기각될 때, 예. 다 들어갔던 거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장이 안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비판을 받는 것인데 그와 같은 정도의 플러스 알파되는 증거가 없다고 하면은 현실적으로 상당히 쉽지 않고, 근데 하나 또 우리가 다른 측면에서 봐야 될 게 지난번에 그 영장 기각된 그 다음 날 이 권성동 법사위원장이 특검 수사가 헌재 결정보다 빨리 그 끝난다 하더라도 그 기록을 헌법재판소로 요청하지 않겠다라고 해버렸습니다.
음,
선언을 해서 해버렸죠.
늘, 늘어질까 봐 그랬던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형사적인 부분을 몽땅 다 빼버렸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특검에 대해서 막 얘기하고 하는 것이 이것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추후의 형사사건에 대해서는 영상, 상당 부분 의, 의미가 있지만 탄핵에서는 사실 상당 부분 제한적 의미가 있다.
아하. 의미가 있지만, 음.
이렇게 볼 수 없는 게 현실이 돼버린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대통령 대면 조사.
네. 이월 중에, 아, 뭐 특검에서 이월 중에 한, 두 가지를 오늘 밝혔는데요.
아, 가능성 있나요?
이규철 특검보가. 그러니까 하나는 대통령 대면 조사 예정대로 한다는 것이고요.
예.
하나는 청와대 압수수색에 대한 입장을 밝혔어요. 근데 기자들이 청와대 압수수색의 경우에 뭐 이제 와서 압수수색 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증거 다 인멸했을 텐데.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특검보가 어떤 설명을 하냐면, 아, 우리가 압수수색을 하는 의미는, 어, 증거를 수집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증거 인멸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증거 인멸을 확인하려고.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해서 기자들이 아, 이렇게 무릎을 치기도 했고요. 박근혜 대통령 대면 조사는 어, 예정된 대로 계획대로 진행한다라는 게 특검의 입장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특검, 특검이, 어, 대통령 압수수색하겠다라고 하는 입장 밝혔고, 아, 대면 조사하고, 그 다음에 압수수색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최 교수님.
예.
지금 이제 또 하나의 축이 있어요. 아, 왜 악의 축은 많아요. <laughs> 머리가 아파요. 우병우.
예.
우병우에 대해서도 지금 특검이 공을 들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특검이 한 이거 인을 수사 인력이라든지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지금.
너무 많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우병우 건이 자꾸 뒤로 지금 밀리는 상황이고, 블랙리스트 관련해서도 사실은 처음에 이렇게까지 큰 덩어리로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 문제가 시작이 됐다가 점점점 수사의 방향이나 아니면 수사의 그 범위가 넓어지면서 거기에 수사력을 집중했고요.
예. 음.
처음에는 삼성 문제 가지고 먼저 했었죠. 왜냐하면 뇌물죄 문제가 사실은 어, 그 탄핵의 중요한 연결고리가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특검에서는 그렇죠.
그리고 국민 인식에도 확 몰려갈 수 있을 거, 있고.
예. 그리고 그걸 한 방에 끝낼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이제 기각이 되면서 사실 주춤한 상황이고.
음.
그래서 수사력이 사실 이 두 가지, 이대 입학 비리, 그 다음에 어, 뇌물죄 문제, 그리고 하나는 아까 그 블랙리스트 문제, 이 세 개에 집중되다 보니까 우병우 건이 지금 뒤로 밀린 그런 상황이에요.
예.
왜냐하면 우병우 건이 그 지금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는 사실은 smoking gun이라고 그러죠. 그건 아닌 상황이니까 그게 뒤로 밀렸는데 반드시 해야죠, 이것도. 그래서 우병우 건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세월호 사건에서 압력을 가해서 목포에 어 뭐 처벌이나 예, 압수수색을 못하겠다는 사건, 그 다음에 롯데에 돈을 돌려주는데 일정 부분 정보를 흘렸다는 최순실과 관련 공모에서, 또 최순실 사건과 관련해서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 대책회의에 함께 들어왔다고 증언이 나왔지 않습니까?
압수수색을 못하게 했던. 음. 그렇죠.
최순실 사건 터지고 나서 청와대 대책회의 했는데 거기에 우병우가 함께 있었다라고 하는 증언도 나왔거든요. 그럼 결국 이 전체 최, 최순실 사건에 대한, 즉 최순실의 국정농단에 대한, 그렇죠.
그 마지막 거는 위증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최순실 농단을 알았다면 민정수석으로서 당연히 그거를 조치를 해야 되는 사-, 그 위치잖아요.
음. 예.
그 직무유기죠.
직무유기.
예, 그 부분도 같이 들여다봐야 되고.
예.
근데 개인 비리로 가면 장모와 관련돼서 자기 회사 개인 비리 돈, 어, 착복한 거, 그 다음에 잘못 쓴 거, 개인적으로 쓴 거잖아요. 회사의 돈을 유용한 문제. 그 다음에 장모와 최순실의 관계, 또 본인이 임명되는 과정에 있어서 최순실이 입김이 있었냐 없었냐 하는 문제, 이런 문제까지도 다 봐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병우 건도 들여보기, 들여다보기 시작하면 이게 고, 고구마 줄기처럼 엄청나게 많은 부분을 봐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특검은 기간도 제한돼 있고 인원도 제한돼 있어서 집중적으로 한 분야를 먼저 해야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우병우 건이 뒤로 밀렸는데 이 부분도 분명히 조사가 필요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그 특검의 수사기간은 늘어, 늘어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특검이 앞으로 조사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특검 내부 얘기를 좀 들어봤더니요, 변호사님. 특검이 이제 지금 세 팀, 네 팀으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 팀이 세월호, 이 팀이 블랙리스트, 그 다음에 삼 팀이 이제 다른 걸 하다가 사 팀이 기업수사. 근데 이제 삼 팀이 붙어갖고 삼, 사 팀이 삼성을 중심으로 했고 했는데, 지금 이제 삼성팀 그대로 남, 남아있고, 일, 이, 삼 팀에 소속되어 있던 한 검사, 한 검사가, 아, 춘천지검으로 그, 같은 검사를 이제 그, 이 특검에서 뽑았, 뽑아서 하는데 그분을 맡겼는데, 그분이 그런 좀 그 트라우마가 있답니다.
같이. 음.
윤석열 검사하고 함께 국정원 대선 댓글 조사하다가 나름대로 검사, 검사들 용어로 물을 먹고 외곽을 돌다가 왔는데 그분이 지금 주포랜, 아, 이거 뭐 전문 용어가 막 나와요.
네.
<laughs> 그분이 이제 주, 주 전담인데 윤석열 수사팀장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네.
이번엔 같이 간다. 혼자 맡겼다가 만약에 우병우 건을 제대로 못 잡으면 되치기 당하니 음. 검찰 내에 있는 우병우 뿌리로부터. 그래서 이번에는 삼성팀을 놔두고 나머지는 함께 간다. 내가 책임을 지겠다. 라는 정보 보고를 들은 거예요, 제가. <laughs>
<laughs> 결국 그와 같은 것이 얼마나 이렇게 그, 그 결국 윤석열 그 검사, 검사 같은 경우에 나름대로 신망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후배 열심히 하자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다라고 하고 실제로 어, 결국 본인으로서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 필적, 필생에 어떻게 보면 해결해야 될 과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우병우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본 거죠?
실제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죠.
예.
이 그 특검 같은 경우에는 구부능선을 넘으면서 이제 남은 것은 우박밖에 남지 않았다. 우병우, 박근혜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 그, 근데 잘못하다가 우박에 맞아, 마, 맞을 수도 있는데 과연 이 우박을 어떻게 지금 윤석열 검사와 그 아까 얘기했던 춘천지검으로부터 파견받은 검사가 잘 해결할 수 있을지 문제인데 아시다시피 지금 이 벌써 이제 그 검사, 지금 이, 이영열 검사에서 상당 부분 조사를 해왔고 그 이외에 현실적으로 지금 더 무엇이 나올까 이 문제인데 벌써 압수수색하고 할 건 다 했단 말이에요.
아, 예. 우박이 와도닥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예. 예.
과연 그렇다고 하면은 아까 예, 그 교수님이 얘기했는 것처럼 지난번에 나와있지 않은 플러스 알파 되는 증거 속에서 어떻게 이 보석 같은 이 그 형사적인 문제를 삼을 수 있는 것을 끄집어내서 그것을 가지고 우병우 수석에 대해서 칼날을 들이댈 수 있을지 정말 그 부분이 아직까지는 사실은 <laughs> 아직까지는 미정이고 사실 이 우리 법조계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음. 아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얘기했듯이 마지막에 남겨놓은 필생의 카드라라고 보는 견해도 있는 반면에 야 정말 정말 아무것도 없나 보다 이런 입장도 아직까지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검사와 아까 얘기했던 그분이 어떻게 이 그 지금까지 숨겨진 증거를 받아, 그 찾아낼 수 있을지 그것이 정말 어, 마지막 남은 이 이월 달에 남겨진 핵심적인 카드 중에 할 것, 하나일 것 같습니다.
예. 음. 그거는 어떻게 보세요? 지금 특검이 수사를 하면서 우병우 수석 문제에 대해서는 어, 사실 어, 살금살금 좀 조심스럽게 간 게 특검을 제외한 나머지의 검찰 내에 우병우 사단이 너무 깊고 넓다.
네네.
그래서 좀 조심하면서 왔다라고 하는 그런 어, 보도나 그런 건 예.
그렇습니다. 그런 보도도 많죠. 특히 한겨레나 이런 데 보면 탐사 보도에서 그와 같은 비슷한 내용들이 많은데요.
음. 예.
저는 또 다른 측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병우 전 수석 같은 경우에 검사장 승진했습니까?
못했죠.
못했죠. 결국은
윤, 윤, 윤갑근도 근데 승진시켜줬다는 설도 있잖아요.
<laughs> 물론 그런 결국은 그 우리 법조인들의 일반적인 시각은 사실은 이분들 이 우병우 같은 경우 전 수석 같은 경우에는 참모로서는 최고란 거죠.
예.
참모로서 어떤 문제 해결 능력은 아주 뛰어나지만 그 사람이 리더로서의 역량은 사실은 리더로서의 역량이 있어서 벌써 승승장구해서 고검장, 지검, 지검장, 고검장까지 갔는데 그거라고 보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렵다라는 것도 사실 없진 않습니다.
뛰어나나, 리더로서, 어, 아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최 교수님.
예.
박근혜 대면 수사, 그 다음에 청와대 압수수색, 그리고 마지막 이제 우박, 그러니까 그 박근혜 그렇게 치고요.
예.
우병우가 남아있는데, 어, 이런 얘기가 나와요. 검찰 출입 기자들로부터.
골은 후반전에 나온다.
네.
전반전에 몸 풀고 기싸움 끝내고, 아, 골은 후반전에 대거 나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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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치 우병우 수석에 대해서 뭔가 잡은 듯한 그런 뉘앙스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뭐 우병우 관련해서는 특검에서 일정 부분, 물론 주도적으로 우병우 건을 지금, 어, 조사하고 있지는 않지만 많은 조사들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예.
그게 뭐 전반적으로 지금 다른 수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병우 건이 뒤로 밀려 있지만 그걸 전혀 잊고 있지는 않다고 보고요. 우병우 건도 꺼내다 보면 그중에 뭔가 또 박근혜 대통령 연관된 부분이 있다고 봐요. 또 민정수석이었기 때문에 최순실 관련해서도 일정 부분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잠깐 언급해드렸던 우병우가 민정수석을 가는데 최순실 일정 부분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하는 말도 있는 상황이고, 우병우가 그런 얘기 했어요.
예.
다른 어느 인터뷰, 그 어느 기자, 어, 언론사와 인터뷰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가 검사장 떨어지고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인가 떨어졌잖아요.
예.
자기는 그래도 제일 잘 나가는 라인 중에 한 명이었잖아요.
에이스라고 생각했죠.
예.
예.
그런데 그런 날을, 그 인터뷰 그렇게 돼, 그런 날을 박근혜 대통령이 뽑아서 비서관을 시켜줬다. 그러면 충성 안 하겠습니까? 검찰에서 음. 자기를 홀대하고 자기를 밀어냈는데 그런 날을 박근혜 대통령이 음. 뽑아서 민정비서관 시켜주고, 그리고 민정비서관 하다가 민정수석까지 시켰잖아요. 충성을 다하니까.
예.
그렇다고 하면 우병우 전 수석이 갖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 충성심은 어느 검사보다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렇다고 하면 비리가 있더라도 그걸 밝혀내겠습니까? 감췄겠죠.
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예.
그러면 자신이 민정수석으로 있는 동안 최순실 정윤회 문건, 문건 사건도 그때 터졌잖아요. 그걸 모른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음, 맞습니다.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고 대책도 저 사람이 주도적으로 했을 가능성을 우리가 전혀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우병우 건을 조사하다 보면 최순실과의 연결고리도 일정 부분 나타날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다른 증거가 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럼요.
뭐 최, 최 변호사님 뭔가 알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어, 특검 어, 흔들리지 않고 용맹정진 앞으로 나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때는 박근혜 대통령이 이게 그 영, 어제 같은 경우에도 그 특검 조사 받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 거부할 명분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거기다가 만약에 거부했을 때 교수님 말씀처럼 계속 밀리다 한다고 하면은 결국은 그 한 십오 일 정도 그 미루다가 삼십 일이라는 혹을 더, 떼, 더 붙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략적인 선택에 있어서도 그렇다고 하면은 이월 달에 전략적으로 그냥 그 밀어붙여서 오케이 해서 조사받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 저는 높다라고 봅니다.
음.
현실적으로.
아, 현실적으로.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삼성이 박근혜 대통령의 대리전을 사실상 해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그 평가를 하거든요.
예.
이번에도 만약에 영장이 기각됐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사실은 결국 그 삼성에서 전체 칠백칠십사억, 삼성이 지금 사백삼십억 자체에 대해서 뇌물죄로 볼 수 있느냐에 대해서 상당 부분 의문점을 던져버리고, 그렇게 되면은 사실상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도 상당 부분 면책될 수 있다는 그런 인상, 예, 그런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특검이 그와 같은 모험을 할 것이냐.
살아날 수 있는, 음.
상당 부분 이 부분이 그 굉장히 고민일 수밖에 없는데 결국 그렇기 때문에 명확한 뭐 의, 법적 의견이
그렇죠?
최순실도 다시 부른 거 아닙니까 지금? 최순실을 불러서 묵비권을 행사하더라도 대답 안 했음 또는 뭐 묵비권 행사함 또는 음. 부인하고 있음 이 정도로 써서라도 조사했다는 어떤 수사적 절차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대면 수사도 반드시 있어야 돼요.
예.
그러지 않고서는 다시 재청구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또 어찌 보면 특검 입장에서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강조할 수 있다는 거죠.
예.
박근혜 대통령이 이월 초에 특검에 대면 조사에 응하지 않고 청와대가 계속 압수수색을 반대하잖아요. 그러면 국민의 여론은 들끓을 것이고 특검은 계속 그걸 주장할 겁니다. 해야 된다고. 그런데 이게 수사가 마무리되는 단계까지 가도 이루어지지 않으면요. 연장해달라고 특검은 요구할 수밖에 없어요.
음.
대통령의 직접 조사 없이는 이 수사를 마무리할 수 없다. 최순실 특검 관련해서 국정농단 사건을 대통령의 대면 조사나 청와대 압수수색 없이는 마무리 지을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황교안 총리가 물론 버틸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 버티기 상당히 힘들다고 봅니다. 그러면 결국
대권 주자인데 대범하게 결, 결단하겠죠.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러나 그러면 국민이 심판할 겁니다. 대권주자로 나오면 뭐 몇 퍼센트가 될지 모르겠지만.
음. 아니, 연장해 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그런 상황이 되면 황교안 총리
포인트가 이제 삼성에 다시 묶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 나름대로 그 법조 출입 기자들, 그 다음에 관계자들 취재를 해보면 삼월 십구일 어, 삼성 이재용 부회장 뇌물죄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으면 헌재도 일월 삼십일일까지 끝낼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런 얘기가 좀 나와요.
예, 예.
그런데 삼, 삼월, 일월 십구일 날 이재용 영장이 기각되면서 헌재, 특검이든 헌재든 다 흔들렸다.
일월 십구일. 예. 예. 그렇죠.
지축이 흔들렸다 이런 표현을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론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면서 일단 제동이 한번 걸렸죠.
예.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특검은 거기에 별, 그러니까 물론 영향을 전혀 안 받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검이 계속 뚜벅뚜벅 본인의 길을 가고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아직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것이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의 대면 조사를 압박하는 수단이 될 수 있어요.
예.
지금 영장이 발부되지 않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뇌물을 받은 사람에 대한 조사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달랐다라고 넘을 수 있는 구체적인 증거를 지금 불러, 불러 조사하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정말 받지 않는다 하면은 사실 그와 같은 모험을 할지에 대해서 상당 부분 의문인데, 결국 어제 같은 경우에 지금 아까 봤더니만 뭐 김신 지금 삼성물산 사장이라든가 관련되는 사람은 굉장히 많이 집중적으로 부르고 있는데, 과연 어떤 핵심적인 증거, 예전에 없던 다른 증거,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의 어떤 어, 오더를 받았다든가 아니면은 그런 뒷거래를 했다는 그런 명확한 증거가 없으면은 아, 정말 그런 모험을 할 수 있을지 정말 저 또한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요, 그, 안종범 수석의 노트가 증거물로 채택이 됐잖아요.
네네.
거기 이천십오 년이죠.
네네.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날 그 기록에 보면 대통령이 승마협회 얘기를 하면서 부회장과 아, 전문직 임원 지-, 지적을 하면서, 어, 적극적으로 그 사업에 협조하지 않는다.
지원하라. 예. 네네.
그러니까 교체를 지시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교체가 되고,
그렇죠.
그 권한대행 입장에서도 연장해줄 가능성이 있다는 여론을 살필 수밖에 없고, 이제 가는 권력보다는 자기도 어차피 대권 후보가 되거나 아니면 새누리당을 지지하려고 한다고 하면 일정 부분 박근혜 대통령이 저렇게 있는 것 자체가 여당 쪽에 별로 유리하지 않아요.
예. 음.
그렇다고 만약 연장 안 해줘 보세요.
음.
촛불 집회 지금보다 두 배, 세 배로 늘어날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최 변호사님은 삼성 재청구하려고 지금 특검 이제 뭐 준비를 하면서 삼성 관계자들을 줄줄이 소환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보다, 아, 강화된 증거를 만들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최 교수님 말씀하신 거하고 그럼 대통령 대면 조사, 또 삼성 재청구, 이 둘 다가 아주 그냥 거대한 산을 넘어야 되는 과제거든요.
네.
삼성에 집중하고 있다 또 대통령 못하고, 대통령 하고 있다 삼성 못하고, 자칫 잘못하게 되면 아주 난국에 빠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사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이재용 부회장의 영장이 기각되면서 특검의 지축이 흘렸, 흔들렸다. 그 말의 상당 부분 사실은 내색은 안 하지만, 내색은 안 하지만 사실은 그런 내상을 입은 건 맞습니다.
음.
문제는 이제 아, 제가 봤을